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편안한 풍경 영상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없이 그냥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말이죠. 지금 리플 투자하시면서 이 다들 이제 그 청운의 꿈을 안고 <laughs> 자, 입문을 했죠. 리플에 투자한 게 뭐 리플로 뭐 우리가 큰 수익을 한번 내보자, 그래서 인생을 한번 바꿔보자, 뭐 다들 그런 꿈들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 꿈을 가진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거라고 봅니다. 저도 그런 꿈을 가지고 있어요. 이번에 그냥 확 한번 <laughs> 바꿔봐야죠. 근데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말이죠, 그게 가능해요. 인생을 바꾸는 게요. 자, 그런데 인생을 바꾸는 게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가능은 한데 왜 바꾸는 사람은 거의 없고 못 바꾸는 사람, 아니 못 바꾸는 정도만 아니고 그 투자하다가 인생이 망가지는 사람만 오히려 질비하게 나타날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이 기다리지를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죠, 이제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농사 짓는 거에도 한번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은 말이죠, 농사 짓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농사 짓는 사람들도 뭐 씨를 뿌리고 뭐 벼를 심고 뭐 그러고 나면은 이제 하늘이 두렵죠. 뭐 비가 어떻게 뭐 홍수가 날 것인가, 너무 가뭄이 들어서 농작물이 잘 자라지 못할 것은 아닌가, 뭐 그런 고민들을 해요, 농부들도. 그러니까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도 뭐 투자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지만 농부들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한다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 농부들의 상황과 투자하는 사람들의 상황은 완전히 틀려요. 그러니까 농부들은 말입니다, 이제 그 봄에 씨를 뿌리잖아요. 그럼 물론 뭐 여름이라는 뜨거운 그 견뎌야 하는 그런 시간들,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가을에 추수를 하지요. 그런데 뭐 홍수가 나거나 가뭄이 들거나 하면 뭐 별로 그렇게 수확을 못 거두죠. 자, 그렇긴 해도 말이죠, 설령 뭐 하늘이 무심해가지고 뭐, 뭐 가뭄이 들거나 뭐 홍수가 난다고는 해도 적어도 말입니다, 이 하늘은 말이에요, 농부를 속여먹지는 않아요. 뭐 어쩌다 이제 가뭄과 홍수가 나는 그런 특별한 상황들은 있을 수가 있어도 그런 일들은 별로 없고, 주로 농작물이 잘 자라서 이제 농부들이 그 뭐 대부분 좋은 결실을 거두게 되지요. 그런데 이 투자는, 주식이나 코인 투자는 말이에요, 그 농부의 경우처럼 뭐 하늘이 뭐 좀 무심해가지고 뭐 가뭄이 들거나 홍수가 나는 어쩌다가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이 주식이나 코인 투자를 하는 순간순간은 말이죠, 하나에서 열까지 전부 다 사기야. 속임수고요. 눈만 뜨면 속임수예요, 여러분. 아침에 눈 떠보세요. 휴대폰 딱 보면은 뭔 뉴스, 뭔 뉴스에 뭐 이상한 뭐 사건이 터지고 뭐 그냥 뭐 에스이씨가 어떻고 뭐 중국발 무슨 부동산이 어떻고 막 온갖 그 저 불안하게 만드는 뉴스들만 계속해서 뜨죠. 그러니까 이 투자자들이 말이죠, 도저히 그 종목을 그대로 가지고 있지 못할 정도의 이제 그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와요. 나중에 이제 상황이 좀 좋아진다고 해도 계속해서 그렇게 나와요. 들고 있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투자의 세계는 말이에요, 이 속임수가 판을 치는 곳이라는 걸 빨리 깨달아야 돼요.
이 투자의 세계에서 여러분이 투자를 하면서 믿을 것은 없어요. 거의 믿을 수 있는 것은요, 아주 극소수예요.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말이죠, 반대로 생각을 한다고요. 대부분을 다 믿어요. 뉴스에서 뭐 나오고 나오고 하면 뭐 그게 진짜인 줄 알고 다 믿고 그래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 투자자들이 바보라서가 아니야. 원래는 바보가 아니에요, 투자자들이. 여러분, 원래는 아주 빠꼼이고 뭐 평상시에는 뭐 그 지인들을 만나거나 친구들을 만날 때도 이마에다가 <laughs> 바늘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정도로 그런 빠꼬미들도 많아요. 그런데 그런 빠꼬미들이 말이죠, 이 투자만 했다 하면 빠꼬미가 아니라 완전히 물벙이가 되는 거야. 죄다 잃죠, 돈. 그러니까 이제 이 주식이나 코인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보고 자기와 이제 마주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조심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평상시처럼. 그러니까 뭐 지인들을 만난다든지 뭐 그 또는 뭐 일적으로 사업적으로 뭐 누구를 만난다든지 할 때 뭐 그런 것만 당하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때는 막 눈을 막 번뜩번뜩거리면서 절대 안 당해요. 사기 당하지도 않고 아주 빠꼼인데, 이 투자를 할 때는 말이죠, 상대방이 눈에 보입니까? 눈에 안 보이죠. 아, 세계의 메이저들이 여러분의 눈에 보이냐고요. 여러분의 돈을 따먹으려고 하는 그 사람들이 눈에 안 보이잖아요. 보이는 것은 뭡니까? 휴대폰에 있는 그 앱 깔아놓은 거에서 가격 왔다 갔다 하는 것만 보이죠. 그러니까 속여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는 줄로 아는 거예요. 그게 큰 착각이라니까, 여러분. 이 평상시에 말입니다, 그 사람을 직접 만나서 조심해야 될 그거보다 더 조심해야 될 때가 이 바로 이 투자의 세계예요. 왜냐면 말이죠, 평상시에 우리가 이제 그 직접 사람을 만나는 지인들이라든지 뭐, 뭐 사업관계라든지 등등 그런 데에서의 관계는 그래도 이 속여먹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요, 그 사람들이 나를. 왜냐면 서로 이제 눈에 보이기 때문에 자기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선은 지키죠, 되게. 물론 선을 안 지키는 사람도 어쩌다 있겠지만, 자, 그렇게 이제 그 우리가 직접 만나는 사람들은 그래도 좀 낫단 얘기예요. 근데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요, 누가 누군지도 몰라. 그리고 돈도 또 한두 푼이 아니에요. 투자하는 사람들 뭐 주식, 코인 돈 엄청나게 집어넣죠. 뭐 소액 투자하는 사람도 물론 있긴 하지만 상당한 돈들을 투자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자기 눈앞에 이제 보이지 않으니까 방심을 하는 거예요, 투자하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뭐 자기를 속여먹는 것인지도 모르고 뭐 뉴스가 뭐가 나오고 그러면 막 그 말을 그대로 고지 그대로 믿고 거기에 따라서 그대로 장단을 맞춰서 이제 춤을 추는 거야. 그러니까 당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뉴스를 일단 믿지 말고, 그러니까 이거 한 자락 깔고 뉴스를 봐야 돼요. 왜냐면 말이죠, 그 뉴스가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건이 이제 생긴 거잖아요. 생긴 것이 일단 시장에 이제 나와서 여러분의 귀에 들어오고 여러분의 눈에 들어올 때는 그것이 가공돼서 들어와요. 실제 일어난 일들에 여러 가지 인공 조미료가 <laughs> 엄청나게 첨가돼 갖고 여러분에게 들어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실제는 아무것도 아닌데도 거기에 뭐 그 실제 사실을 뭐 이 차, 삼 차로 뭐 가공하는 그런 사람들의 얘기들이 거기에 이제 플러스가 돼가지고 여러분을 엄청나게 불안하게 만들거나 여러분의 눈과 귀를 헷갈리게 하거나 뭐 그렇게 여러분에게 들어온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말이죠, 이 어떤 투자하면서 이 투자의 소식을 접할 때요, 일단 한 자락 깔고 들어가야 돼요. 믿지 말아야 된다니까요. 방금 엊그제 그 전까지만 해도 어떻게 뭐 그렇게 그 그런 말이 나왔는데 또 오늘 보면 또 뭐 이상한 얘기고 또 엉뚱한 얘기고 또 그런 경우 많이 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게 전부 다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이걸 누차 강조드리는 이유는 강조해봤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그 뼈저린 아픔들을 겪지 못했기 때문이야. 이 투자로 말이죠, 인생이 완전히 망가지는 순간까지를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냥 그거를 갖다가 감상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무 일도 아니라고. 자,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계의 메이저들은 말이죠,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엄청난 재력가들이고 또 언론사의 대주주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전 세계의 대중들을, 전 세계의 투자자들을 속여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그러니까 세계 유수의 언론 몇 군데에다가만 찌라시를 뿌리면 돼요. 그냥 기사를 쓰게 만들면 된다고요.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것을 이제 부풀려서 기사를 쓰게 만들면 된다고요. 그러면 그게 이제 그 내용을 보고 다른 언론사들에도 싹 퍼지고 또 전 세계의 언론사들에 완전히 확 다 퍼져버려요. 그러면 말이죠, 그 후에 더욱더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말이죠, 그 전 세계의 그 언론사에 뿌려진 그 뉴스의 내용들을 놓고 그것을 이제 이 차, 삼 차로 가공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 이 차, 삼 차로 가공하는 사람들이 누구죠? 바로 인터넷에 글을 올리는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또 개인 방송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이제 에스엔에스 뭐 이런데 그런 플랫폼에 또 글을 올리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이 이거 언론의 뉴스를 놓고 그래서 엄청난 일이 이제 이제 확대해서 이 차, 삼 차로 막 계속 가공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계의 메이저들은 이걸 다 알고 있는 거야. 자기들이 이제 어떤 이슈를 갖다가 딱 세계의 주요 언론사에다 딱 뿌리면 그게 전 세계에 이제 싹 다 퍼질 때는 더욱더 어마어마한 사건인 것처럼 그렇게 부풀려져서 다 뿌려진다라는 것을 그들은 아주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빨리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이거 깨닫지 못하면요, 투자로 죽어도 돈을 못 벌어요. 이거 깨닫지 못하면요, 맨날 아침에 눈 떠가지고 뭐 뉴스 뭐 있나 하고 봐가지고 막 그거 보고 막 와들와들와들 막 떨고 막 그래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그 이제 여러분께서 이 투자로 이제 인생을 한번 바꿔봐야 되지 않겠어요? 리플 같은 종목은 참 좋은 종목이에요. 제가 일전에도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리플 같은 종목은 말이에요, 이 주식과 코인을 통틀어서 이 가장 가슴이 설레는 종목이에요. 이게 제 관점이에요. 제가 이제 주식도 많이 해봤으니까 주식에도 지금 이런 리플과 같이 이렇게 어 가슴 설렐 만한 종목이 흔치 않은데 아, 이 코인 종목에 이 리플 같은 종목이 있다라는 것이 놀라운 일이에요. 이 제 관점으로 보면 말이죠, 이 모든 코인을 다 통틀어서 가장 매력 있는 종목이 바로 이 리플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코인 중에서 리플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거예요. 이 암호화폐들은 말입니다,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전망만 있고 실체가 없어. 암호화폐가 이제 증권하고 틀린 부분이 바로 그거예요. 이 증권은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증권을 사면은 그 회사의 지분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 회사가 영업을 잘하거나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영업 잘해서 이득이 난 만큼 우리가 이제 그 배당을 받고 막 이러죠. 또 그리고 우리가 그 증권을 사면 그만큼 그 회사의 지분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암호화폐는 그게 아니에요. 암호화폐는 뭐 우리가 리플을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리플이라는 회사의 지분을 가지는 게 아니에요. 지분을 가질 사람들은요, 나중에 리플이 이제 나스닥에 상장하거나 하면 이제 그 주식에 이제 투자한 사람들, 그들이 이제 리플의 지분을 가지는 것이지, 우리는 이제 회사의 지분을 가지는 게 아니에요. 회사에서 만들어낸 상품을 우리는 산 거예요. 리플 엑스알피라는 상품을 우리가 샀다고요. 그 상품을 샀기 때문에 회사 지분을 가지는 건 아니에요. 회사가 무슨 영업을 잘해가지고 돈 이익을 남긴다, 뭐 그랬을 때 우리한테 그 배당금이 오거나 그러는 개념이 아니라고요. 자, 이렇게 리플이라는 그 암호화폐는 그런 개념인데, 모든 암호화폐가 다 그런 개념이죠. 리플이라는 암호화폐도 이제 그런 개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리플이라는 코인의 향후 가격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죠. 왜냐? 리플이라는 코인의 기능 때문이죠. 이 리플이라는 코인은 아주 지금 홍보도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전 세계 은행들에서 아주 탐을 내고 있죠. 뭐 국제 송금이라든지 뭐 이런 데 하는 데 있어서 이 리플 코인을 사용하게 되면은 뭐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아요. 이 송금하고 할 때, 국제 송금하고 할 때 원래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근데 이 리플 코인을 사용하면은 순식간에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은행들이 굉장히 이걸 눈독을 들이고 있고 탐을 내고 있어요, 리플을. 그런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아직 확실하게 이제 미국 정부가 뭐 이걸 인정을 하지 않고 있고 아직 아직 분명하게 이제 자리를 잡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리플이 이제 이렇게 그 활성화가 돼 있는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 시간이 좀 더 지나고 이제 리플이 이런 소송 문제 이런 것들이 좀 어느 정도 풀리고 이렇게 되면은 전 세계의 은행들이 이제 앞다퉈서 리플 확보 경쟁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요가 많아지니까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리플의 가격은 이제 계속해서 크게 오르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리플이라는 회사를 보면 말이에요. 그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라는 사람이 상당히 그 영업 같은 것을 잘하고 있더라고요. 아주 진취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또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전 세계에다가 이제 영업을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리플 코인을 이 자국의 화폐로 쓰는 그런 나라도 생겼어요. 몇 군데 생겼죠. 그리고 이제 뭐 세계 유수의 뭐 중앙은행 총재들 뭐 또는 중앙은행 담당자들과도 만나가지고 그 중앙은행에 이제 화폐로 쓰는 부분을 뭐 협의하고 뭐 영업을 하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리플 코인의 이제 전망을 한번 말씀드리면 말이죠. 리플은 여기서 조금 더 오르락내리락 할 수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 리플이 지금 이제 하락 파동을 어느 정도 완성을 하고 횡보를 하는 그런 움직임이에요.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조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금 뭐 칠백 원대를 좀 깨고 내려가는 그런 상황도 배제할 수 없어요. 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해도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돼요. 보니까 이제 엊그제 그 육백육십 얼마까지도 갔었죠. 뭐 그런 부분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 이제 쌍바닥을 형성하고 다시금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금 리플이 이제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제도 제가 강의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지금 항소 문제를 여러분이 바라볼 때 말이죠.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냐면 한 가지만 아시면 돼요. 뭘 아시면 되냐면 내년 바이든 정부의 대선이에요.
내년 십일월에 이제 그 대선이 있죠. 근데 바이든 정부가 말입니다. 이 리플 소송 사안을 놓고 내년까지 끌고 가려고 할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지금 에스이씨가 지금 중간항소를 신청을 했죠. 중간항소를 신청한 이유가 뭐 그 다음에 본항소의 그 일정을 빨리 끌어당기려고 에스이씨가 한다 뭐 그런 얘기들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고 봐요. 그러니까 에스이씨가 중간항소를 신청한 것까지는 자기들이 이제 다른 소송건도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걸려 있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체면치레 정도로 지금 중간항소 신청을 했다고 봐요. 그런데 나는 거기서 끝이라고 봐요. 왜냐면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에스이씨가 본 항소를 진행하게 되잖아요. 본 항소를 진행하게 되면 여기서 또 판결이 나오는데 몇 달 걸려요. 그럼 뭐 올해 안에 나올 수도 있지만 내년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 판결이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판을 뒤집고 리플이 다시 이제 패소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리플이 패소하면 가만히 있겠어요? 당장 이제 대법원에 상고하겠죠. 그럼 이제 대법원에 리플이 상고를 하게 되면 그게 언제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내년 십일월이 이제 그 미국 대선인데 내년 십일월까지 안 나오죠. 삼, 사 년 걸려요. 대법원 사안은요. 그 어떤 것은 뭐 오 년이 넘게 걸리는 것들도 있어요. 그런데 바이든 정부가 말이죠. 바이든 대통령이 이렇게 민심을 잃을 수도 있는 이런 사안을 두고 대선을 치르겠느냐는 얘기죠. 아, 대선을 치를 대통령이라면 당연히 그런 것은 이제 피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말입니다. 결론은 에스이씨는 이 중간항소까지만 체면치레로 하고 나서 그 다음 본항소는 저는 진행하지 않을 거라고 봐요. 아, 뭐 물론 뭐 백 퍼센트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 가지 이제 정황을 고려해 볼 때 에스이씨가 이제 본항소를 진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볼 때 리플과 에스이씨는 조만간 이제 합의에 이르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리플과 에스이씨가 이제 합의에 이르게 될 거라고는 작년부터 제가 줄기차게 강조를 했었어요. 그것이 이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되면 말이죠. 리플은 엄청난 호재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불안감이 다 해소가 되는 거죠. 그동안 약 이 년 육 개월 이상을 이 소송 문제 때문에 이제 리플 가격이 오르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이제 방황을 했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리플과 이제 에스이씨의 합의로 이런 어두운 그림자가 이제 걷히게 되면 리플은 이제 그 후로부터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봐요. 아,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리플 가격이 오르는 것을 억누르던 그 먹구름이 걷혔는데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게 말이 안 되죠. 항상 말이죠. 어떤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이든 그 상황이 눈앞에 닥치지 않았을 때는 사람들이 다 반신반의를 해요. 그러나 이제 그 상황이 닥치고 나면 뭐 생각했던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지죠. 그리고 또 이내에 그 이루어진 그 상황들은 또 별것이 아닌 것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하죠. 항상 그래요. 우리가 성공을 하는 과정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다고 해보죠. 가난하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돈을 막 확 벌잖아요. 그 어느 정도 좀 부자가 됐어. 그럼 처음에는 신기하지만 나중에는 그 상황이 또 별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또 이제 이 차로 더 큰 돈을 버는 그런 상황이 가고 더 큰 부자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죠. 그리고 또 그것이 달성되면 또 그 상황도 이제 별것이 아닌 것처럼 돼버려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큰 성공을 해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 변화하는 그런 모습이죠. 뭐 그런 거 여러분도 많이 체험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말이죠. 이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크고 작은 이제 불안한 소식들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